오늘의 주제 파이류 과자 중에 최강자가 누군가 토론을 통해서 가려보고 후보를 누구누구를 올릴 것인가.
오케이. 오케이.
첫 번째 초코파이, 두 번째 몽쉘. 원래 몽쉘 통통으로 시작했나? 다이어트를 좀 했지.
통통이라는 게 실제로 통통이 살찌는 이미지를 줄까봐 뺐다라고 하더라고.
아 진짜 기만이네.
<laughs> 기만이래. 뭐가 기만이야.
왜냐면 살찌니까.
아, 실제로 살이 찌니까.
살찌니까.
어, 그치.
그러면은 그치, 이왕 할 거 몽쉘 날씬 이런 걸로 하지 그럴 거면. 세 번째 오예스.
오예스.
이제 여기서의 분쟁이 하나가 있어. 빅파이를 낄 것이냐 말 것이냐.
아, 빅파이 껴야지.
빅파이 껴?
껴야지. 아이, 그럼.
근데 이제 빅파이의 비밀, 숨겨진 비밀. 이 빅이
빅토리 할 때 빅이다.
빅파이라는 거.
음.
그래서 이제 요 네 개 정도 후보가 있는 거고, 형은 개인적으로 취향이 뭐야?
어. 오에스 원탑 이 등 몽쉘 공동 빅파이 초코파이.
나는 초코파이 일 등, 몽쉘 이 등, 오예스 빅파이 삼 등.
몽쉘 이 등. 와, 오에스랑 빅파이를 동급으로 논다고?
<laughs>
아, 오에스랑 빅파이를.
봐봐, 일단 내가 이제 표현할 수 없는 맛 세 가지가 있거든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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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머리 아픈 맛, 냉장고 맛, 세탁기 맛.
음, 냉장고. <laughs> 되게 막,
일단 나는 오예스에서 가장 크게 반박하고 싶은 거,
어.